예수님에게 이렇게 자기를 완전히 드릴 수 있는 사람이 제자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이야기를 하면 너무 너무 과격한 이야기다, 너무 극단이다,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는 참 이상하다. 성경을 보면 절대 그렇게 생각할 수가 없는데 왜 그래요? 여러분, 로마서 십사 장 칠 절 이하에 보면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뭐 하는 사람도 없다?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우리는 사나 죽으나, 어, 이런 말씀을 그냥 버젓하게 외우고 하면서 우리가 전적으로 예수님에게 자신을 위탁하고 살아야 된다 하면 글쎄 나 도대체 이해가 안 돼요, 이해가 안 돼요. 여러분, 고린도후서 오 장 십오 절 한번 보세요. 외우시는 분은 뭐 다 외우겠지만은 저는 못 외워요. 봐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오 절 보면요, 개정 개혁판을 보면 더 쉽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 저는 지금 전통을 잘 아는 성경을 갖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고린도후서 오 장 십오 절, 저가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신 이유가 뭐냐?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은 사람들로 하여금 다시는 다 같이요, 저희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저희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전적으로 위탁하는 것이 자연 아닙니까? 신앙의 본질 아닙니까? 이것을 과격한 말로 받아들이고 부담스러운 이야기로 받아들이는 한국 교회이기 때문에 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비비씨에서 조사한 내용, 당신은 하나님을 위해서 목숨을 바칠 수 있습니까? 하는 질문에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 예수 믿는다고 하는 한국에서 그럴 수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는 사람이 십이 퍼센트밖에 안 나왔다. 여러분, 이건 굉장한 메시지죠. 모두가 다 자기를 위해 신앙생활하는 것이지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거 아니에요.